너티독사의 닐 드럭만. 우리가 게임의 스토리로 플레이어들에게 증오, 죄책감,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들 수 있는 것은 TV쇼나 영화는 가질 수 없는 게임만이 가지는 독특함일 겁니다. 저는 게임을 플레이한 사람들이 괜찮았음을 느끼는 것보다 차라리 열정적으로 증오하기를 원합니다. 닌텐도사의 미야모토 시게루. 제가 스토리를 좋아하지 않는다거나 스토리의 중요성을 부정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스토리나 설정을 떠올리는 것은 게임 디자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스토리는 오직 핵심적인 게임 메커니즘을 정립한 다음에서야만 고려해야 될 대상입니다. 최근 더 라스트오브어스2로 인해 많은 게이머분들의 분노를 사고 있는 너티독의 닐 드럭만과 마리오 시리즈와 젤다의 전설 시리즈 등을 디렉팅하며 게임의 신이라는 별명까지 가지게 된 닌텐도의 미야모토 시게루, 둘 다 전세계적으로 이름 있는 게임 디자이너이자 디렉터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게임을 향해 가지고 있는 철학은 너무나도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똑같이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인데 어째서 이렇게 다른 게임 철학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이 둘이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로서 각각 어떠한 태도로 게임 제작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게이머들에게 어떠한 것을 바라는 사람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볼 주제는 닐 드럭만과 미야모토 시게루의 게임 철학입니다. 일단 이 영상을 시청하게 되실 모든 분들과 닌텐도사의 미야모토 시게루 아저씨에게 사과부터 하겠습니다. 양마니와 시게루 아저씨는 사실상 제대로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현대 비디오 게임의 아버지, 비디오 게임계의 월트 디즈니라고 불리는 아저씨를 골프쟁이, 드럭쟁이, 자폭쟁이, 깨시민병 환자 등등 이번 라오어2 사태를 통해 온갖 어그로스러운 별명을 가지게 된 아저씨랑 비교한다는 것 자체에 의문을 가지실 수 있다는 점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게임 디렉터들인데도 게임과 게이머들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도 다른 이 두 사람의 게임 철학을 비교해보고 생각해보는 것 자체는 게임 제작사로서 가져야 하는 자세라는 게 뭘까? 라는 게이머로서 한 번쯤 생각해볼 만한 철학적인 질문을 던져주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생각해보고 싶어서 이 주제를 꺼내오게 되었습니다. 왜 학교에서도 문학작품 배울 때 작가의 의도 같은 거 배우고 역사 공부할 때도 과거의 인물들이 내린 결정에 대해서 생각해본다거나 하는 게 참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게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말 나온 김에 우리 한번 다 같이 게임 디렉터들이 어떠한 철학을 가지고 게임을 제작했는지 한번 고찰해보죠. 자, 그럼 우선 현재 여러가지 의미로 핫한 게임 디렉터 닐 양마니부터 살펴볼까요? 드럭만의 게임 철학을 보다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가 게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인물인지부터 살짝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그의 과거부터 살펴보죠. 드럭만은 1978년 이스라엘에서 출생했는데 어린 시절부터 그의 형인 에마누엘은 양만아, 오늘 나온 만화책 같이 보자. 양만아, 형이랑 같이 게임하자. 양만아, 새로 개봉한 영화 보러 가자. 라며 드럭만에게 만화책, 게임, 영화 등을 포함한 문화 콘텐츠물을 겁나게 많이 보여주었고, 그렇게 형에 의해서 쌉떡이 된 드럭만은 그때부터 스토리텔링과 코믹 북 쓰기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양마니는 나이 좀 먹을 만큼 먹은 뒤에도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전에 애니메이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너티독에서 게임 디자이너와 시나리오 작가로 일하던 시절에도 언차티드 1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는 모션 코믹스, 언차티드 아이 오브 인드라의 작가직을 맡거나 그래픽 노블 A Second Chance at Sarah를 집필하여 출간하는 등 본업인 게임 개발 외에도 스토리를 쓰는 걸 매우 즐기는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맡은 대부분의 게임들 역시 스토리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언차티드 시리즈나 더 라스트오브어스 1과 황야만 보아도 이 사람이 얼마나 스토리 성애자인지 예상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닐 드럭만이 게임을 제작할 때 스토리를 중요시한다는 건 알겠는데 이 사람이 본인의 스토리를 통해서 게임에 넣고자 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게임의 재미를 더 극대화시켜주는 흥미로움? 아니면 생생한 서사를 통한 몰입감? 라오어2를 겪은 우리들은 둘 다 아닌 걸 당연히 알죠? 해당 질문에 대한 대답은 2014년 게임스팟에서 진행한 인터뷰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스토리를 집필할 때 무엇을 고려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양만이는 저는 특정 장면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늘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시나리오를 쓴답니다. 라고 대답했죠. 우리가 원하는 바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 그렇습니다. 닐 드럭만은 게임의 스토리를 자신이 원하는 메시지를 게이머들에게 전달해주는 매개체로서 바라보고 있는 디렉터입니다. 즉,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고 싶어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자신이라는 건 외모나 성격 같은 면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사상이나 철학 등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러한 성향은 자아도취적 성향이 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비슷한 예로 나르시스트로 유명한 오스트리아의 예술가 에곤 쉴레라는 아저씨는 약 200여 점의 자화상들을 그릴 만큼 스스로를 사랑하는 화가였는데 작품 속에 자신의 우월성을 나타내고 싶어서 자화상들의 시선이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형태로 그렸다고 합니다. 닐 드럭만 또한 이번에 출시된 황야 게임의 Easter egg로 나온 히어로물 카드에 자신의 이름인 드럭만의 점 하나 찍은 닥터 어크만의 카드를 넣고 지능 100의 사회가 만든 빌런이라는 설명을 넣은 모습이나 한 시각장애인 게이머의 쾌거에 축하하는 트윗을 보내면서 자신을 아이돌이라고 지칭하는 모습을 보인 것을 보면 그가 스스로의 내면을 얼마나 사랑하고 또 그런 자기 자신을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양만이를 본격적으로 미야모토 시게루 아저씨랑 비교해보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 아저씨에 대해서 살짝 살펴볼까요? 게임 속에 자신을 넣고 싶어하는 닐 드럭만과 달리 미야모토 시게루는 자신이 만든 게임 속에서 철저하게 스스로를 배제하고자 하는 디렉터입니다. 마리오나 젤다와 같이 그가 만든 대부분의 게임들이 전문적인 작가가 존재하는 스토리의 게임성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편의성이나 조작성 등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이는 미야모토 시게루에게 있어서 게임이라는 매체의 의미가 닐 드럭만에게 있어서 게임이 가지는 의미와 매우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시게루 아저씨의 과거를 조금 살펴보시면 양만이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많아서 정말 재밌습니다. 시게루 아저씨 또한 어렸을 때부터 예체능 분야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만화나 영화와 같은 스토리가 있는 문화 콘텐츠를 좋아하는 만큼 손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또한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아빠 빼기 개쩔었던 그는 아버지의 소개로 1977년 닌텐도사에 취직을 할 수 있었는데 그 당시에 닌텐도는 화투, 트럼프, 보드게임, 광선총 등의 장난감들도 취급을 하고 있는 회사였고 미야모토 시게루가 닌텐도의 면접에 가져간 포트폴리오의 내용들 또한 유아용 행어, 유원지용 기발한 시계, 아이가 3명 탈 수 있는 그네가 달린 시소 등의 장난감들에 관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언제나 어떻게 하면 닌겐놈들이 좀 더 즐겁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게임업계에 몸을 담은 이후에도 그가 생각하던 대상이 장난감에서 게임으로 바뀌었을 뿐 항상 똑같은 고민을 해나갔죠. 이러한 그의 성향은 코지마 히데오처럼 게임 속에 특정한 메시지를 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에서도 매우 잘 드러납니다. 고려할 만한 가치는 있겠지만 사실 저에게 있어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계획 같은 건 없습니다. 그저 완벽한 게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뿐이죠. 저는 게임을 통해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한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오로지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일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게임이라는 것을 플레이어가 제작진의 메시지를 전달받을 수 있는 매개체로 보는 닐 드럭만과 다르게 미야모토 시게루 아저씨는 게임을 조금 더 단순한 장난감 정도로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난감을
넌 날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았어.
할 때의 그 장난감이랑 똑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호기심에서 오는 즐거움과 재미를 주는 그런 좋은 의미로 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시게루 아저씨는 게임을 조금 더 단순한 제품으로서 보고 접근했기 때문에 게이머들이 게임을 더 신나게 즐기고 몰입할 수 있도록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뿐만 아니라 게임 패드와 같은 하드웨어의 개발에도 참여했었는데요. 주로 인터페이스 측면에서 여러가지 심혈을 기울여서 슈퍼 패미컴, 닌텐도 64, 게임큐브, 닌텐도 DS, 닌텐도 위 등의 개발과 디자인에 기여하며 오늘날 닌텐도의 게임패드 디자인이 확립되는 데에 영향을 미쳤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쉽게 정리해보자면 닐 드럭만에게 있어서 자신이 제작하는 게임들은 게임 내의 스토리를 통해 게이머들에게 자신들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해주는 문학작품과도 같은 매체인 것이고, 미야모토 시게루에게 있어서 게임은 플레이어들이 스스로 자신들만의 경험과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장난감형 엔터테인먼트인 것이라는 겁니다. 조금 다른 얘기긴 하지만 똑같은 동영상 플랫폼이면서 넷플릭스는 사람들에게 자체적인 컨텐츠를 제공하고 유튜브는 사람들 스스로가 컨텐츠를 만들어가도록 유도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는 것 같네요. 요즘 닐 양마니가 라오어2 사태로 인해 폭풍 까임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을 주로 하는 게임 디렉터들이 상대적으로 미야모토 시게루 아저씨 스타일의 게임들에 비해 못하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게임 제작자들이 각자 게임을 만들 때 가지는 게임 철학 역시 이름에 철학이 들어간 만큼 정답은 없는 게 아닐까요? 마리오나 젤다의 전설과 같이 특별한 스토리 없이도 많은 게이머들에게 즐거움을 준 게임들이 있듯이 바이오쇼크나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와 같이 뛰어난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게임들도 존재하니까요. 물론 닐 드럭만을 쉴드 치려는 생각은 단 1도 없습니다. 쉴드로 내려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말이죠. 스토리텔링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게임이건 그렇지 않은 게임이건 어느 쪽이 되었건 결국 이 모든 것이 게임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는 만큼 전 세계의 게임 디렉터분들이 이번 라오어2를 계기로 생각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유저들에게 선택지라도 준 바이오쇼크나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와 같은 게임들에 비해 플레이어들이 하기 싫은 대로 억지로 플레이하게 만들고 보기 싫은 것을 억지로 참고 보게 만들면서 디렉터 혼자만 예술로 납득하는 교조적인 자기만족 게임들이 게이머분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구리게 느껴질지 말이죠. 닐 드럭만은 미야모토 시게루를 자신의 영웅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 드럭만뿐만 아니라 오늘날 전 세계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게임인 분들이 미야모토 시게루를 존경하고 있을 겁니다. 비디오 게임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원탑으로 여러 매체에서 거론되었고, 타임지에서는 게임의 아버지라고 평했을 정도로 게임업계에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인 만큼 현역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아저씨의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개발자의 꿈을 키워왔을 테니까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닐 드럭만은 미야모토 시게루의 게임 철학과는 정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제품으로만 게임을 만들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술로서 인정해주는 시게루 아저씨의 게임과 예술로서 게임을 만들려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드럭만의 게임들. 그렇게 생각해본다면 드럭만에게 시게루 아저씨는 영웅이었겠지만 시게루 아저씨에게 드럭만은 어떠한 기분으로 느껴지는 사람일지 참 궁금해지네요. 게임을 제작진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디렉터와 게이머들 스스로가 재미를 찾아가도록 유도하는 디렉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닐 드럭만과 미야모토 시게루의 게임 철학을 살펴보며 서로 다른 방향을 가지고 있는 게임 제작 철학에 대해서 생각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